에이, 에이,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왜 모자 똑바로 안 써? 똑바로 서야지. 자, 이제 가.
아니, 가, 가를 어떻게 하셨지?
<laughs> 자, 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오늘 군산에 왔어요. 여기 이거 이거 진짜 유명한 데죠. 오늘 군산 현지인 맛집을 찾아서 가보려고요. 오늘 진짜 군산을 진짜 푹 즐기려고 저는 옛날 학생 됐어요. 모자까지.
여기 보시면은 옛날에 많이 먹던 간식들이거든요.
그거 뭐 뭐예요, 뭐예요? 아, 진짜? 아, 옛, 옛날 스타일으로 빈티지 스낵이에요?
저희는 이런 거 먹었어요. 아폴로, 브이콘.
아, 아폴로?
아, 맞아.
요거는 맥주 사탕이에요. 맥주 맛 나는.
맥주 사탕? 오, 그거 맛보고 싶어요. 저는 이거 하나 확실히, 예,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피디님.
어, 맥주 사탕.
이,
저게 진짜 맛있는데, 닭강정이.
이거 진짜 옛날에서 온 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닭강정인데 옛날에 막 이상한 걸로 만들었던 소문 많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친구 맛보자. 우리 피디님의 강추라서 저는 무조건 맛봐야 돼요.
맛있죠?
맛있어요.
맛있죠?
음, 이거 닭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껍데기만 <laughs> 모아있는 느낌이었는데.
껍질이래요, 껍질.
껍질?
써 있어요, 껍질이랑.
진짜 추측해야 된다면 닭 맛 전분.
아, 저거 얼마였어요?
이천 원.
이천 원?
이 점?
저희 어릴 때는 오백 원이었어요.
맞아.
와우, 인플레이션, 제 친구, 인플레이션, 우! 진짜 마약인 것 같다.
어때요? 그 추억의 맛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거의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왜?
저 옛날에 감동이 없어요.
아, 아마
아, 진짜?
피디님의 강추라서 피디님 맛봐야 할 것 같아요.
당황한 것 같은데.
<laughs> 이 맛이 아닌데.
이 맛이 아닌데.
어, 어, no.
옛날이 더 뭔가 맛있었던 것 같은 기억? 아마 입맛이 다- 달라져서 그런 것 같아.
바뀌어서 그리고 추억 보장.
음, 추억 보죠.
맥주? 맥주 아닌가?
흰 부분에 혓바닥 대고 있으면 약간 뽀글뽀글하는 느낌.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어때요?
오, 맛있네.
그쵸?
아, 맛이 자체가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음. 어, 사장님, 사장님.
아, 네네.
<laughs> 왜, 왜, 왜 그런, 그런 거, <laughs> 이러고. 아유, 부끄럽지 마세요. 저는 여기 군산에 현지 맛집 저는 찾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조금 알아봤어요. 운정명태, 그리고 영동 반점. 그거 혹시 아시나요? 그거 중에 뭐, 뭐가 제일 좋아하는 맛집이에요?
네, 저는 우정명태.
쪽으로.
매콤하니 맛있어요. 콩나물이 엄청 들어있고 <laughs> 술안주에 좋아요. <laughs> 영동반점도 괜찮아요. 짜장면 맛있어요.
예, 중식 되게 유명하죠, 군산.
어, 네.
옛날에 그 중국인 여기 많이 와서 그래서 여기 짬뽕 그리고 그리고 짜장면 둘 다 맛있죠.
짜, 어. 짬뽕도 맛있고
오케이, 첫 번째 중식. 마지막으로 운정명태랑 술.
우정명태.
우리 플랜을 짰어요. 벌써 짰어요. 너무 너무 좋아요. 감사, 감사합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 현지인 맛집 맞나요? 어, 네.
에, 그,
많이들 가고요. 저도 최근에 영동반점 가서 짜장면도 먹고 했어요.
아, 진짜? 그러면 우리 잘 알아봤어요?
어, 잘 알아봤어요. Good.
감사합니다. 우리 진짜 잘 알아봤나 봐요. 군산의 첫 번째 현지인 맛집. Go go go. 짜즈 친구 왔다. 여기 영동 반점. 그 사장님이도 강추 인정했어요. 짬뽕 맛있는데 탕수육 되게 되게 맛있대요. 자, 어디? 여기?
네, 거기 가서 탕수육도 먹어야 돼요.
그리고 특별한 것도 있어요. 물짜장. 물짜장 맛봤어요? 저는 아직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요. 바로 먹으러 가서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가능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파브리 똑같은 거예요? 네. 짜즈 친구 너무 재밌어요. 종이 한 조각, 볼펜 직접 주문 적어야 돼요. 짬뽕 무조건 탕수육, 그리고 특별하게 물짜장. 저는 세 가지 이렇게.
셰프님, 저희 그냥 짜장면도 먹어봐요.
일반 짜장도 이 친구 우리 피디님이 진짜 배고팠나 봐요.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클래식.
세트 메뉴라는 거 아세요? 세트 메뉴? 탕수육, 짬뽕, 짜장 하는 세트 메뉴.
아, 그것도 있어요? 아, 그러면 사장님, 기본 짬뽕, 기본 짜장, 탕수육 세트로 플러스 물짜장 이렇게 이거 엑스트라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짜장면 싼 걸로 여겨진 거죠. 대중적인 사람들이 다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이렇게 여겨진.
서민, 서민 음식.
예.
졸업식 때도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사한 날, 예.
짜장 소스예요.
어우,
다 들고 짤 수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다 조금씩 조금씩.
예.
오, 신기하다. 짬뽕 나왔습니다. 오, 짜장면도. 이거 무슨 소스예요? 같이 먹어요? 아, 탕수육, 아, 탕수육, 아.
근데 여기는 케찹 그 소스래요. 옛날 탕수육.
아, 아. 오, 오, 맛있네.
옛날 스타일, 옛날 스타일.
진짜 옛날 스타일. 오, 탕수육도 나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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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이거 신기하다. 새우, 새우 냄새 많이 나요. 아. 자, 저는 사장님의 말 따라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확 한꺼번에 넣을 거예요. 쫙. 이제 다른 짜장. 빨리 빨리 빨리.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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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짜장면의 단점이에요. 금방 뭉쳐요.
요즘엔 일부러 불려서 먹는 거 아세요?
아, 이렇게? 왜, 왜요?
그 전지선 셰프, 전지선 셰프가 이렇게 한 시간 놔뒀다 먹는다고.
예.
그럼 맛있대요.
오, 전지선 셰프님, 어떻게? 어우, 어우, 매워. 어우, 근데 맛있어요. 감칠맛보다는 미원 맛이 진짜 폭발해요. 해산물이랑 미원 너무너무 잘, 잘 맞아요. 소스는 탕수육 소스 느낌이 나요. 전분으로 걸쭉하게 만드는 소스. 셰프 분석.
그냥 짜장이랑 완전 달라요?
완전 달라요.
어,
여기 원래 고추, 양배추, 고기. 여기 해산물만. 그래서 여기 해산물 버전 하얀색, 검정색 버전 고기. 그리고 조금 더 담백해요. 시원해요. 전분 느낌 덕분에 진짜 입안에 만족스러워요. 이런 느낌이. 아, 이런 거.
어,
여기 오면 이거 무조건 맛봐야 돼요. 진짜 특이한 맛이에요. 제 취향. 짜장. 음! 아우, 맛있어요. 아, 맞다. 그것도 완전 달라요. 여기 불맛이 많아요. 여기서 없어요. 담백해요. 아우, 오, 잘 만들었다. 그 양념 소스. 오야. 아, 진짜 불맛이 깊어요.
음.
셰프님은 고춧가루 안 뿌려 드세요?
어, 왜요? 원래 뿌려야 돼요?
어, 한국에서는 고춧가루 이렇게 막 뿌려 먹어요.
음. 어, 더 맛있어요. 어, 달라요. 짬뽕. 오, 신선하다. 오, 여기서도 물짜장 마찬가지로 진짜 신선한 해산물 냄새 나요. 너무 좋아요. 시원해요. 음. 어우. 아. 서울에서 먹었던 짬뽕보다는 어 이거 훨씬 훨씬 더 좋아요. 아, 근데 지금까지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물짜장 아마 일 등이에요. 진짜 매력, 매력적인 거예요.
와.
이 맛집에 되게 유명한 탕수육. 일단 이렇게 퓨어. 어? 근데 지금 무슨 바예요? 탕수육 소스랑 찍어 먹는 거? 아니면 구워서 먹는 거? 저는 찍어 먹는 거. 오, 오, 늦었. 늦었 한 입이에요.
오.
안에 고기가 촉촉해요. 버벅하지 않아요. 네.
한국에서는 탕수육을 식초, 간장, 고춧가루 소스 만들어서 찍어 먹거든요.
아, 진짜로?
네.
소스에 묻혀진 것도 또 찍어 먹으면 더 자극적으로 탁 땡기는 맛이 있어요.
아, 진짜?
맞아, 맞아.
오, 그걸 지금 좀 들었어요.
너무 적어요. 너무 적어요.
어?
요즘엔 걸쭉하게 많이 해요.
아, 걸쭉하게 페이스트인 것처럼? 아이고. 어, 이거 걸쭉해요, 걸쭉해요. 이거 한번 이것만. 어머, 맛있네.
그쵸?
음. 자, 아, 이렇게 더블. 다, 더블 하나. 그리고 반대로 이거. 이거 더블, 더블. 음, 단짠, 단짠. 맛있어요. 아, 이거 맛있네.
뭐 피디님의 진짜 꿀팁이에요. 음. 군산 진짜 중식으로 유명한 도시예요. 이제 왜 그런지 알게 됐어요. 특히 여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지금 간식, 그 다음에 다른 맛집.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저기서 만납시다. 어우, 저 친구 진짜 잘 먹었어요. 이제 커피랑 디저트 그거 아시죠? 대전하면 성심당, 군산하면 에? 이성담이죠. 근데 빵보다는 다른 진짜 맛있다고 들었던 거 있어요. 밀크셰이크. 얼마나 맛있을까? 궁금해요. 갑시다. 와, 생각보다 커요. 그런 거 있어요. 빠빵 김치인 것처럼 이 맛집에 간다면 김치 맛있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 다 음식이 맛있다는 뜻이죠. 똑같이 빠빵 맛있으면 다른 것도 맛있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그러면 빠빵. 오, 생크림빵. 생김 말고 생크림. <laughs>
초코 듬뿍.
듬뿍 듬뿍 소라빵.
티라미수도 있던데?
티라미수 있어요? 진짜? <gasps> 오이, 먹어봐야 되는데요. 실례합니다. 티라미수 하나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밀크셰이크.
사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이성당 포인트 있- 없으시고.
어, 없어요. 저는 관광객이에요.
네.
<laughs> 어? 안 올라와요. 이거 먹어봤던 밀크셰이크보다는 조금 달라요. 소프트 서브 아이스크림이랑 그런 느낌이 나요. 무슨 맛이에요? 우유 사탕 맛이 나요. 저는 제 친구 빠빵부터 일단 이거 거의 바삭바삭해요. 오이, 오, 진짜 빠진 것 같아요. 오, 어, 맛있다. 낮은 품질의 팥이 들어가 있으면 어, 너무, 너무 달아요. 느끼해요. 이거 맛있어요. 오, 그리고 빵이 얇아요. 팥, 팥의 보장인 것 같아요. 그냥 이거 꼭 먹어봐야 돼요. 아, 이제 야채. 어? 양배추. 오, yes. 거의 대부분 양배추예요. 이것도 빵이 미쳤어요.
아직 속이 양배추 아삭아삭 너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살짝 마요네즈랑 묻혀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와, 후추 맛이 진짜 세요. 검정색 점 그거 다 후추예요. 그것도 끼기예요. 너무 맛있어요. 저 이, 이것도 먹어봐 주세요. 이, 제 친구 진짜 무거워요. 오, 여기 꽉 찼어요. <gasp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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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가 막힌다. 어, 천국, 천국이야. 자, 이제 초코. 아, 이거 누르, 누르면 이거 튀어나오면 그거 이상하죠? <laughs> 어우, 예. 음, 조금 맛이 진해요. 이것도 크림이 하나도 달지 않아요. 살짝 이거 쌉쌀해요. 티라미수, 티라미수, 이탈리아 사람, 이탈리아 셰프 티라미수. 맛있어요. 이탈리아 사람 인정. 자, 제 친구, 이제 마지막 맛집. 여기서 진짜 완전 현지인 맛집이에요. 운정명태. 어, 많이 기대된다. 어, 픽, 어, 고정, 고정 파브리. 아, 잘 읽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주문하겠습니다. 요, 여기 무조, 무조건 저는 콩나물 면대찜 중, 중으로. 그리고 추천받았어요. 알사리 추가, 콩이사리 추가. 근데 콩, 콩이사리, 콩이 뭐예요?
명태에 들어있는 애 같은 거예요.
조금 뇌, 뇌랑 비슷한 거? 명란 여자의 알?
네,
그, 그 남자의 알이죠. 아, 오케이. 그러니까. 어, 이해했어요.
단계로 드릴까요?
아, 맛은
중간 맛이 어느 정도 매워요?
신라면보다 조금 덜 매운 맛 정도? 그러니까 좀 매콤해요. 안 맵진 않아요.
안에 그
네네네.
에, 중간, 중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복튀김, 맥, 맥주, 막걸리, 막걸리. 오, 오.
곤이랑 알이 추가 안 하면 없어.
아, 안 나와요?
어, 어, 어. 그래서 추가를 꼭 해야 된다고.
아, 하, 살막걸리. 지금, 아, no.
오,
호호호. Oh yeah. 짠. 에이, 오, 시원하다. 그거 뭐, 무엇인가요?
알탕.
아, 세트로 이렇게 나와요. 아, 알탕도. 오케이, 여기 남자의 알. 명태 무슨 상태예요? 그, 그냥 통째로 있어요, 밑에? 아니면 오, 음, 입안에 녹아.
네, 완전 통째로 깔려있는. 녹아요? 오.
이렇게 고추냉이랑 간장, 양념으로 이거 찍어 먹는 거 진짜 맛있어요. 어, 맛있다. 간도 딱 맞아요. 오, 어? 아, 이제 여러 가지 소스 생겼네요.
왔어요.
이제 튀김. 오, 어? 아삭. 우와, 미쳤다. 튀김옷이 되게 두꺼워요. 와, 아, 맛있다. 어? 아, 아, 이거 맛있어요. 오, 여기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거 알살이 오천 원이에요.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슈퍼마켓에 가면 진짜 비싸요. 이거 두 알 이렇게 두 조각 만 원 그 정도예요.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있지만 오천 원이에요. 가성비 좋아요.
이거 아세요?
음, no.
광, 광고차라 그러면서 어린애들 막 따라다녔어.
어, 아, 진짜?
이거 이거도 추억의 <laughs>
아, 아 맞다. 기생충 영화에 있죠. 그 그거. 왜냐면 그 가족들이 이거 지하 예, 지하 일 층에 있어서.
반지하 창문 어, 어.
예, 예, 맞다, 맞다. 여자의 알, 아,
매워요? 아, 진짜로?
<laughs>
그 정도예요?
이거 진짜 매워. 이거 중간이에요. 이게 이거 기, 기본 기본 매움 사이.
기본, 기본.
예.
여기 괜찮아요?
어, 여기 괜찮아요. 그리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은 분위기 있어요. 다 사람들이 너무너무 재밌게 즐겨 먹는 거, 그 술 마시는 것도 너무 좋은 분위기. 지금 오늘도 지난번처럼 여기 현지 맛집을 돌아다녀왔어요. 어떠세요? 인정? 아마 아마 군산 사람 구독자 중에 있을 수도 있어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인정하는 거요? 오늘 진짜 현지인 맛집이었어요?
저번에 목포에서도 했는데 군산 돌아다녀봤잖아요.
네.
군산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한마디로, 음, 한마디로 오늘, 어, 오늘 근데 다 해봤던 맛집, 해봤던 체험 중에 연결이 하나 있어요. 바삭. 맞죠? 오늘 바삭바삭한 탕수육, 지금 바삭한 북튀김, 그리고 파브리 군산은 바삭이다. 군산 인정. 또 한번 어디 어디 갈까?
그러면 다음에는 쫄깃한 도시로 가죠.
오, 쫄깃하다.
쫄깃 뭐 고소 뭐 이런 테마로 다 가죠.
오, 오케이. 이런, 오, 이거, 오, 재밌죠. 어, 피디님이 너무 좋은 아이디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이런 테마로 가봅시다.
실험 도시 괜찮은데? 맛으로 표현하는 도시 괜찮다.